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해외국어고등학교 예비고1 임채은입니다. 제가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학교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입니다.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시설, 급식은 물론 체계적인 멘토링 시스템과 수업, 그리고 최고의 선생님들이 계시는 강남종로엠기숙학원에서 만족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기숙사에 들어가 점호 전까지 시간이 짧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느낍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 책을 읽거나 하루를 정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소등 전까지의 시간이 조금 더 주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5주라는 길고도 짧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점에서 약간의 긴장감이 있었는데요. 여러 선생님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와주셔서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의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끈따끈한 김치전이 먹고 싶습니다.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공부하기 적합한 환경에 완벽하신 선생님들까지 이곳이야말로 내신은 물론 수능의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아침잠이 많아 이른 시간에 공부하는 것이 힘들었던 적이 많았는데요. 이곳에 지내며 규칙적인 생활을 습관 들일 수 있었고 아침, 저녁에도 꾸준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캠핑을 가서 따뜻한 모닥불 앞에 서서 마시멜로우를 먹고 싶습니다. 저희 동생입니다. 이제 5살이 된 어린 동생과 갑자기 떨어져 지내다 보니 그리운 마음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3년 동안 최선을 다한 것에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잘 마무리되었을 것이라 믿으며 꿈을 꼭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격려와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환경의 선생님, 5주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공부 방향, 계획 수집 등의 많은 면에서 도움을 주셔서 감사함을 느낍니다. 선생님께서 주신 조언을 바탕으로 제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강남 종로엠 화이팅!